안녕하십니까, JITOOL제일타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JITOOL제일타카에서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콘크리트의 경량철골을 고정할 수 있는 ST25R 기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ST25R 기종이 콘크리트의 얇은 경량철골을 고정하는데 사용하는 기종인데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ST25R 기종의 부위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reaker bar가 있고 단타, 연타, 레바가 있고 트리거가 있고 가이드가 있고 드라이버 가이드가 있고 작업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안전장치와 contact foot이 있고 타카핀을 넣을 수 있는 매거진 A와 타카핀을 밀어주는 매거진 B 세트, 매거진 캡이 있고 이 매거진 B 세트를 고정시켜 줄 수 있는 클릭 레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CT64RS 목재 콘크리트 겸용 타카와 ST25R 기종이 거의 비슷한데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ST25R 기종은 콘크리트 타카핀 ST핀을 18mm나 25mm를 전용으로 놓고 사용하는 기종인데 그 이유는 얇은 경량철골을 콘크리트에 대고 다이렉트로 타정을 하는 기종이기 때문에 보통 타정을 했을 때 이 피스톤이 가이드 부분에 CT64RS 목재 콘크리트 기종 같은 경우에는 타정을 했을 때 보통 가이드 앞쪽으로 5, 6mm 정도 튀어나오는데 ST25R 기종은 가이드 끝부분과 피스톤이 나왔을 때 거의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얇은 경량철골을 콘크리트에 다이렉트로 고정하는 작업에 사용하는 기종이고, 또한 CT64RS 목재 콘크리트 겸용 타카와 약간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워낙 짧은 18mm나 25mm를 주로 사용하는 기종이기 때문에 가이드와 드라이버 가이드 앞부분의 파손율이 높은데 이 ST25R 기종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가이드와 드라이버 가이드가 두꺼울 뿐만 아니라 길이가 약간 깁니다. 그래서 파손율이 적고 또한 얇은 경량철골을 콘크리트에 다이렉트로 타정을 할 때 경량철골을 뚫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가이드 부분 앞부분에 contact foot이 있습니다. 이 contact foot 하단부에 렌치 볼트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렌치로 이 렌치 볼트를 풀러서 약간 빼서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보통 콘크리트 타카핀 18mm나 25mm가 경량철골 면에 딱 고정이 되게끔 할 수가 있는 기종입니다. 또한 여기서 참고로 콘크리트 타카핀 ST32mm서부터 64mm를 놓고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CT64RS 목재 콘크리트 겸용 타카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JITOOL제일타카에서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ST25R 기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